안녕하세요. 명품 그릇 resale 서비스 원오브원입니다. 이 그릇은 찻잔 두 조에 약 40만 원가량 하는 러시아의 명품 그릇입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개인 간 중고장터에서 구매하셨는데 잘 사용하지 않으셔서 원오브원에 위탁해 주셨습니다. 감정 결과 모조품으로 드러났습니다. 고객님은 큰 돈을 손해보셔서 매우 안타까워하셨죠. 중고나라, 번개장터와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들이 아무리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보통의 제품이 아닌 100만 원, 1000만 원짜리 제품이 그곳에서 안전하게 거래될 수 없습니다. 자동차, IT 기기, 명품 패션, 한정판 신발 등 고가 제품의 중고시장에는 반드시 제3자가 개입해서 안전하게 중개할 수 있는 전문적인 컨시어지 서비스가 필요하며 원오브원은 프리미엄 리빙 분야에서 선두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릇 시장이 너무 작지 않아? niche한 시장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릇 시장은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2019년 한 해 약 2.4조 원의 해외 식기가 수입되었으며 지난 10년간 연평균 10%씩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예쁜 그릇에 집밥을 담아 SNS에 공유하고 즐기는 문화인 on the table이라는 키워드는 태그 팔로워 수가 약 420만으로 뷰티스타그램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명품 그릇 시장 최초의 resale 서비스 원오브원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서비스가 이루어집니다. 판매를 원하는 제품의 사진만 상담톡으로 보내주시면 예상 판매가 견적을 받아보시게 되고 바로 판매 신청이 완료됩니다. 고가의 파손이 쉬운 제품의 특성상 방문 수거를 필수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부 매뉴얼에 따라서 정가품 검수를 하고요. 각 제품별로 재미있는 히스토리와 전문적인 컨텐츠들을 녹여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번 사면 교체가 매우 어려웠던 그릇, 이제 고객님들은 매우 쉽고 안전하게 고가의 그릇들을 사고 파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 저희 위탁자의 50%가 구매자가 되었고요. 구매하기 위해 위탁하는 선순환 사이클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타 명품 판매업체들과 다르게 단순히 제품만 판매하지 않습니다. 고가의 희소성 있는 제품들을 판매하는 만큼 그 속에 재미있는 히스토리와 전문적인 정보들을 녹여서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는 고객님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원오브원 홈페이지에 머무르는 평균 시간은 3분에서 7분으로 매우 길며 어떤 제품과 스토리가 올라올지 궁금해하시면서 매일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재방문율은 83%에 달합니다.
저희는 위탁 판매와 사이 판매를 통해 거래를 하는데 위탁자에게 부과하는 위탁 판매 수수료와 매입 마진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평균 수익률은 27%에 달합니다. 그릇을 사랑하는 고객님들의 반응은 매우 뜨겁습니다. 지난 5월 7일 서비스를 처음으로 오픈하였고 첫 달 매출은 3,100만 원, 매월 10에서 30%씩 성장하여 지난 8월에는 5,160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저희는 사업 첫 해인 금년 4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원오브원의 구매자들은 매우 구매력이 있는 30대에서 60대 고객님들이십니다. 객단가는 50만 원, 최고 결제액은 550만 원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미국의 유니콘 기업인 더 리얼리얼의 공시자료를 보면서 발견한 것인데요. 그들의 판매 사이클과 원오브원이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30일 내 재구매율은 무려 50%에 달하며 입고된 제품의 63%가 평균 30일 이내 판매 완료되고 있습니다. 원오브원의 고객님들의 주소지를 살펴보면 한남더힐, 라인원 한남, 유엔빌리지, 압구정 현대미성, 도곡 렉슬, 반포 자이, 래미안 퍼스티지 등의 고가의 아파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부자 고객님들이 왜 새 그릇이 아닌 중고 그릇을 사는지 의아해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단종품, 희귀품에 대한 소장 욕구 때문입니다. 이 그릇은 에르메스의 샹달 블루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2017년 단종되어 전 세계 어디에서도 새 제품을 구하실 수가 없기에 원오브원에서 구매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도자기는 감가상각이 없는 예술품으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가 나가거나 깨지지 않는 이상 100년 이상 실사용이 가능하며 따라서 가격이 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역사성과 희소성이 더해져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원오브원은 명품 그릇 resale 서비스로서 경험과 역량을 쌓은 후 카테고리를 확장하여 종합 중고 명품 플랫폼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명품 그릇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명품을 처음 사는 고객님들이 아닙니다. 명품 가방, 보석, 시계, 하이파이 오디오, 미술품 등을 동시에 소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확장하기에 최적화된 서비스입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은 명품 시장이 성숙한 유럽과 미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지속된 모델입니다. 과거에는 로컬에 있는 앤틱 상점을 통해 이루어졌다면 현재는 리얼리얼처럼 온라인에서 글로벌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릇이 너무 좋아 독일과 덴마크 전역을 돌면서 거래처를 뚫고 그릇을 수입, 판매해본 경험이 있는 명품 그릇 전문가고요. 영화 마케팅을 하면서 고객의 취향에 대해서 공부하고 고민한 마케터 김예빈과 함께 원오브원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